우리는 하루에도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길을 걷다 스치듯 지나가는 사람, 일터에서 마주치는 사람, 가족, 친구, 연인, 그리고 이름조차 모르는 사람들까지. 그 모든 만남이 우연처럼 보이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우연한 만남은 없다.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때로는 기쁨이 되고 때로는 상처가 되며 또 어떤 만남은 잠시 머물다 떠나는 스침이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사람을 볼 때 세 가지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인연인지, 업연인지, 혹은 스쳐가는 인연인지 이 세 가지를 알면 마음이 덜 흔들리고 사람을 미워하거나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따뜻한 만남, 마음을 맑게 하는 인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연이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만남입니다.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하고 내 안에 선함이 깨어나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이 인연입니다. 인연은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서로 닮은 마음끼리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좋은 인연은 서로의 마음을 맑게 하고 서로의 말과 행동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한 스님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어떤 사람을 좋은 인연이라 생각하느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입니다. 스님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 좋은 인연은 말이 통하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함께 침묵해도 불편하지 않고 멀리 있어도 그리움이 따뜻하다. 그것이 바로 인연이다. 어떤 인연은 나를 웃게 만들고 어떤 인연은 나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좋은 인연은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합니다. 비난보다는 격려를 건네고 비판보다는 이해를 보여줍니다. 무관심보다는 따뜻한 눈빛을 나눕니다. 그런 인연을 만나면 그 만남 자체가 수행이 됩니다. 서로에게서 맑은 기운을 나누는 것입니다. 인연은 길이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짧은 시간이더라도 마음이 닿았다면 그것이 인연입니다. 오래 알고 지냈더라도 마음이 멀다면 그것은 이미 인연이 다한 것입니다. 좋은 인연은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그 사람과 있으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고 그저 눈빛 하나로 따뜻함이 전해집니다.
그런 만남은 복된 인연입니다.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을 생각해보세요. 그 사람을 떠올리면 마음이 부드러워집니까? 그렇다면 그 인연에 감사하세요. 감사의 마음이 인연을 더 깊고 단단하게 이어줍니다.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가 인연을 지키는 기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인연은 수행의 반이다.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만남이 곧 수행이 된다. 함께 있을 때 내 마음이 밝아지고 삶이 평화로워진다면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한 조각입니다. 좋은 인연은 때로 나를 가르칩니다. 그 사람의 한마디가 내 마음의 방향을 바꾸고 그 사람의 미소가 내 하루를 바꿀 때가 있습니다. 짧은 대화 속에서도 우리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것이 인연의 힘입니다. 한 노스님이 말했습니다. 사람은 인연을 통해 자란다. 좋은 인연은 복을 짓게 하고 나쁜 인연은 마음을 단련시킨다. 그러니 인연을 가려서 대하지 말라. 모든 만남에는 배움이 있다. 때로는 힘든 인연도 돌아보면 내 마음을 단단하게 해주었고 나쁜 인연이라 여겼던 사람도 내게 자비를 배우게 한 스승이 되었다. 인연은 항상 나를 변화시킨다. 좋은 인연은 언제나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무엇을 주고받았는지가 아니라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았는지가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좋은 인연이 되고 싶다면 먼저 마음을 맑히세요. 맑은 마음은 맑은 인연을 불러옵니다. 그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보세요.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기보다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려 하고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작은 위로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것이 인연을 짓는 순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되 집착하지 않는다. 인연은 붙잡을수록 멀어지고 감사할수록 깊어진다. 억지로 이어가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세요. 그 안에 이미 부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좋은 인연을 만났다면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말하세요. 당신 덕분에 제 마음이 밝아졌습니다. 그 한마디가 인연을 꽃피우는 씨앗이 됩니다. 누군가에게 나 또한 그런 인연이 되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힘들 때 생각나는 사람, 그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 그런 인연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모든 인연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좋은 인연은 내 마음의 선함을 비추고, 어려운 인연은 내 마음의 인내를 비춥니다. 그래서 인연은 모두 소중합니다. 좋은 인연은 나에게 복을 주고, 어려운 인연은 나를 성장시키며, 스쳐가는 인연은 내 삶의 향기가 됩니다. 오늘 만난 모든 사람에게 고맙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그 마음이 당신의 삶을 맑게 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에 평화를 남깁니다. 인연은 마음을 닮습니다. 따뜻한 마음은 따뜻한 인연을 부르고, 맑은 마음은 맑은 인연을 부릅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가 그런 인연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모든 만남이 다 평화롭고 따뜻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지만 어떤 사람은 나를 괴롭히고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마음속으로 묻습니다. 왜 하필 저 사람을 만나서 이런 일을 겪을까? 왜 나에게만 이런 인연이 반복될까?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업이 다하면 원한도 다한다. 이 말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관계가 우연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 생에서 다시 만난 사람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어져 있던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 속에서 그 사람과 엮였던 마음의 흔적이 다시 이어져 지금의 만남이 된 것입니다. 이런 만남을 업연이라 부릅니다. 업연은 피할 수 없습니다. 도망치려 하면 다시 돌아오고 잊으려 하면 더 크게 다가옵니다. 피한다고 사라지지 않고 거부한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그 안에서 깨달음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업연은 나를 시험하는 인연이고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 나는 내 안의 화를 보고 내 안의 욕심과 집착을 알아차립니다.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닦게 하는 스승이 됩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왜 저는 같은 사람에게 계속 상처받고 같은 고통을 겪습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지은 업은 그대의 그림자와 같다. 피하려 해도 따라온다. 그러나 자비를 비추면 그 그림자는 사라진다. 업연의 사람은 우리의 인내를 시험하고 자비를 배우게 하는 존재입니다. 그 사람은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단련시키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힘들다고, 저 사람만 없으면 내 마음이 편할 것 같다고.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 덕분에 자비를 배운다면 그 인연은 이미 복이 된 것이다. 업연의 관계는 미워할수록 깊어지고 용서할수록 사라집니다. 미움은 불씨처럼 내 마음에 남고 용서는 그 불씨를 식히는 바람이 됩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면 그 미움이 내 마음에 새겨집니다. 그러나 이해하고 용서하면 그 인연은 그 자리에서 끝이 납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자신을 험담하는 사람을 미워했고 그 사람을 볼 때마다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미워하는 그 사람은 그대 마음속의 상처가 형상으로 나타난 것이다. 그대를 괴롭히는 것은 그가 아니라 그를 미워하는 그대 마음이다. 그날 이후 수행자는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그는 그 사람을 원망하는 대신 그 사람을 위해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당신이 평안하길 바랍니다. 그 말을 매일 되뇌며 마음을 씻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 사람을 용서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용서한 것이었음을. 그 순간 그의 마음은 고요해졌습니다. 미움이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처럼 업연은 괴롭지만 그 안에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고통은 나를 성장시키고 상처는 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는 원수로 갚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 원한은 사라진다. 자비는 약한 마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용기의 마음입니다. 나를 괴롭힌 사람조차 용서할 수 있는 힘. 그 힘이 바로 깨달음의 시작입니다. 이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은 당신에게 어떤 인연입니까? 생각만 해도 불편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아마 업연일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이 있었기에 제가 인내를 배웠습니다. 당신 덕분에 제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업을 녹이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영원한 원수도 없고 영원한 친구도 없습니다. 다만 서로의 마음에 따라 인연의 모양이 달라질 뿐입니다. 오늘의 원수가 내일의 스승이 되고 어제의 상처가 오늘의 자비가 됩니다. 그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인연의 법입니다. 이제 세 번째 인연으로 넘어갑니다. 잠시 머물다 스쳐가는 스침의 인연입니다. 스침은 짧지만 의미가 있습니다. 한마디 말, 한 번의 시선, 그 짧은 순간이 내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 그것이 깨달음의 한 조각이 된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길을 걷다 쓰러진 노인을 보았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다가가 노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는 이름도 모른 채 그 사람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도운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이었다는 것을. 그 작은 선행 하나가 그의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스침조차도 인연으로 여긴다. 우리 인생에는 이처럼 스쳐가는 인연이 많습니다. 한 번의 인사로 끝난 만남, 길을 걷다 스친 사람, 한순간 스쳐간 인연 속에도 삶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의 한마디가 내 마음을 구하고 내 삶을 바꿔놓기도 합니다. 그것이 스침의 인연입니다. 스침은 머물지 않습니다. 그러나 스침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 짧은 순간들이 모여 나의 하루가 되고 내 삶이 됩니다. 그 스침 하나하나가 나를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가는 이에게도 자비를 베풀라. 그대가 베푼 마음이 다시 그대에게 돌아오리라. 스침의 인연도 소중히 여기세요. 그 짧은 순간이 언젠가 당신의 마음을 밝혀줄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인연은 흘러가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은 남습니다. 잠시 건넨 미소, 따뜻한 눈빛, 그것이 복이 되어 당신의 마음에 쌓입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오늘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을 웃게 한 사람, 당신을 불편하게 한 사람, 잠시 스쳐간 사람들, 그 모든 사람에게 감사해 보세요. 그들이 있었기에 당신의 하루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들이 있었기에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깊어졌습니다. 업연은 당신의 인내를 길러주고 스침은 당신의 마음을 넓혀줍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인연이 모여 당신의 인생을 완성시킵니다. 인연을 미워하지 말고 그 안에서 배움을 찾으세요. 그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신 삶의 지혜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나며 살아간다는 것은 곧 마음을 배우는 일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거울과 같습니다. 그 사람 속에서 나를 보고 나의 말과 행동을 다시 보게 됩니다. 인연이 다가오면 설레고 업연을 만나면 괴로워하며 스쳐가는 인연을 보면 아쉬움을 느낍니다. 그 모든 만남 속에서 우리는 마음을 닦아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만남에는 집착하지 말고 이별에는 슬퍼하지 말라. 다만 감사하라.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곳에 고통은 머물지 못한다. 그대가 인연을 감사로 바라볼 때 모든 만남은 수행이 된다. 사람을 대하는 수행이란 결국 나 자신을 보는 수행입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미움이 일어날 때 그 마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람을 붙잡으려 하지 않고 그 마음이 떠날 때 그 떠남조차 받아들이는 것이 수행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사랑하는 사람을 잃으면 너무나 아픕니다. 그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머물러 있지 않다. 사랑은 흐르는 강물과 같다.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하면 고통이 되고 그 흐름을 바라보면 평화가 된다. 그대가 사랑한 그 마음은 이미 복이 되었다. 그 복을 품고 살아가라. 사람을 대하는 수행의 첫 걸음은 기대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어 하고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기대가 많을수록 실망도 커지고 상처도 깊어집니다. 사람은 나를 채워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내 안의 공허함을 채우는 것은 결국 나 자신뿐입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 그가 나를 채워주길 바라지 말고 내가 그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그 마음이 바로 수행의 시작입니다. 주는 마음은 결핍이 아니라 풍요입니다. 주는 사랑은 상처를 남기지 않습니다. 그 마음에는 평화가 깃듭니다. 사람을 대하는 수행의 두 번째는 판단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평가합니다. 좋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 하지만 그것은 내 마음의 기준일 뿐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모두 자신만의 업과 인연 속에서 산다. 그대가 보는 것은 한 조각일 뿐이다. 누군가가 거칠게 말할 때는 그 말 뒤에 숨은 아픔을 보세요. 누군가가 차갑게 굴 때는 그 마음 속의 두려움을 느껴보세요. 그렇게 바라보면 판단이 이해로 바뀌고 이해가 자비로 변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삽니다. 그 상처가 표현된 모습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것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미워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본다면 그 사람조차 연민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사람을 대하는 수행의 세 번째는 놓아주는 마음입니다. 붙잡으려 하면 고통이 따라오고 놓아주면 자유가 찾아옵니다. 인연이 다했음을 느낄 때 그 사람을 원망하지 말고 그 만남에 감사하세요. 그 사람은 당신의 삶에 와서 무언가를 남기고 간 사람입니다. 그것이 웃음이든 눈물이든 그 만남이 당신을 성장시켰다면 이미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어느 노스님이 말했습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사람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사람을 흘러가게 두라. 그렇게 마음을 비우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머문다. 진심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스스로 길을 찾아 돌아온다. 사람을 대하는 수행은 타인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바라보는 일입니다. 마음을 비우면 그 안에 자비가 채워지고 자비가 채워지면 모든 만남이 평화로워집니다. 비워진 마음에는 판단이 없습니다. 기대가 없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볼 뿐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이제 눈을 감고 조용히 명상을 해봅시다. 오늘 하루 당신을 스쳐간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당신을 만나 고맙습니다. 그 만남이 제 마음을 채워주었습니다. 그대가 내게 남긴 따뜻함으로 오늘 밤을 평화롭게 쉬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한 번 더 말해봅니다. 미워했던 사람에게는 용서를, 사랑했던 사람에게는 감사의 기도를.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감사의 마음을 담고 내쉴 때는 미움을 내려놓습니다. 그 숨결 하나하나가 인연을 정화하고 당신의 마음을 맑게 합니다. 오늘의 인연이 당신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내 마음의 거울이다. 좋은 인연은 내 안의 선함을 비추고 업연은 내 안의 어둠을 비춘다. 그러나 두 거울 모두 내가 나를 알아보게 하는 선물이다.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 사람을 통해 내 마음의 어두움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람을 대하는 수행은 결국 자신을 정화하는 길입니다. 미움을 자비로 바꾸고 슬픔을 감사로 바꾸는 일입니다. 그 마음이 곧 깨달음의 길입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되뇌어 봅시다. 오늘 만난 모든 인연에게 감사합니다. 그 인연이 나를 웃게 했든, 나를 울게 했든, 그 모든 것이 내 삶의 수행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나는 인연 속에서 배우고 사람 속에서 성장합니다. 이제 마음을 고요히 하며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어떤 인연일까? 나는 누군가의 마음을 편안하게 했을까? 나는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는 않았을까? 그 질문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그 깨달음이 자비의 문을 엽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 사람을 통해 내 마음을 보라. 모든 만남은 마음의 거울이니 그 거울을 닦으면 그대의 삶이 맑아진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당신의 마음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한 줄의 기도를 올립니다. 오늘 나를 만나준 모든 인연에게 행복과 평화를 보냅니다. 내가 미워했던 사람에게도 사랑했던 사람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보냅니다. 그 마음이 닿는 곳마다 자비의 향기가 피어나길 바랍니다. 오늘 당신은 사람을 만나며 마음을 배우고 인연을 통해 자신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만남은 수행이고 이별은 해탈이며 감사는 깨달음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모든 인연을 부드럽게 놓아줍니다. 그들의 얼굴이 떠올라도 그저 미소로 바라봅니다. 그 인연이 당신을 만든 선물임을 알고 감사하며 오늘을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좋은 인연과 함께 머물며 스스로의 마음을 닦는 하루가 되길 기원합니다.